하늘사원 이제 가즈로 안 쓰나요? 그러니까 가즈로가 사원을 점령할 때 참 좋아요. 근데 한타를 할 때가 애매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뭐 테사다르, 그러니까 광산맵에서 테사다르랑 실바나스도 막 핫했다가 요즘 조금 시들시들해지는 이유가 골렘 맞거나 골렘을 수비하거나 뭐 골렘이랑 같이 공격할 땐 정말 좋은데요. 골렘이랑 상관없는 한타를 할 때 조금 애매해져서예요. 뭐 이제는 테사다르가 상향이 돼서 얘기가 조금 달라졌지만 좀 그런 게 있죠.
서두르시오.
같은 편이 가즈로 캠프 자리에서 싸워줘야 하나. 그런 것도 조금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가즈로가 혼자서 캠프를 막 돌고 있는데 제라툴이나 1, 2단이 뒤통수 치면 가즈로 진짜 힘들거든요.
이제 전투는 내 인생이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은신 캐릭터가 있을 경우에는 가즈로가 혼자 캠프 돌 때 지원가분들이 조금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안 그랬다가는 진짜 큰일이 날 수가 있어요.
이쪽.
1등급에서도 신단맵에서 해머상사 쓰고 그러나요? 지금은 안 씁니다. 예전에 30개 시절에는 썼는데요. 지금은 안 씁니다. 왜냐면 지금은 싸우고 난 다음에 그 오브젝트를 가져가기 때문에, 으아, 싸우고 난 다음에 오브젝트를 가져가기 때문에 해머 상단은 조금 밀려났어요.
알겠소.
오늘 로보 가즈로 봄. 아이고, 여러분 잠시만 로보 가즈로를 보신 분에게 우리 애도의 시간을 잠깐만 갖죠.
뜻대.
길게 말고 여러분 잠깐만, 아, 저분이 정말 힘들었겠구나. 잠깐만 우리 그렇게 생각을 합시다. 아, 예. 조금만 우리 그렇게 생각을 하자고요. 자, 그리고 레오릭이랑 라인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소냐가 쿨 타임이 차 있잖아요. 스킬 쿨 타임이.
이쪽.
그럼 그냥 막 싸우시면 돼요. 이겨요, 그냥. 막 W로 꽂던지 말던지 그냥 이깁니다.
모자라.
소냐 딜 엄청 세요. 꽂던지 말던지 그냥 이깁니다.
빨바지.
자, 그리고 체력이 너무 빠졌는데 어떡하죠? 괜찮아요. 소용돌이 한번 보세요. 이러면 다 체력 다 찹니다.
물론.
아, 근데 두 명일 때는 피하셔야 돼요. 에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자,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뭘 했습니까? 소냐는 연약하다고 했습니다. 연약한 소냐는 여러분들이 항상 지켜주셔야 되는 거예요.
오늘은 불파토스가 살
이렇게 연약한 소냐를 혼자 내팽겨두니까 무서운 해골 아저씨, 무서운 프로토스 아저씨, 무서운 늑대가 소냐를 왕 하고 잡아먹었어요.
꿈을 들고
여러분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번에 시드던가 하던 이상한 때 멘탈이 위태위태 하셨는데, 솔직히 저는 게임을 할 때 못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라 하지 않아요. 사람이 모든 게임을 다 잘할 수는 없거든요.
분노가
근데 일부러 던지는 건 진짜 싫어합니다.
물론이요.
정말 싫어요. 일부러 게임을 안 하고 대충 하고 이거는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자, 점멸 써서 들어왔으면 잡아야죠. 점멸 쓰고 들어왔죠. 레이너, 아니 레이너라다, 제라툴. 그럼 잡으면 됩니다. 웜홀 없을 때는 젠투 지금 생존기 쓴 거예요. 신경도 쓰지 말고 잡으면 됩니다.
자, 소냐가 선발 투수다. 하지만 이번 판에선 뒤집었죠. 제라툴이 13레벨이 되기 전에, 그러니까 웜홀 특성이 있기 전에 제라툴이 전멸로 먼저 들어오는 거 굉장히 위험한 행동입니다. 잡았네요. 전멸 레이너 끔찍함.
바로 그거예요.
근데 살려고 하신 거겠죠. 살려고. 자, 스랄도 도주기가 없기로 유명해요. 근데 도망치네. 자, 레오릭이 아래로 가 있죠. 그 말은 이쪽 신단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분노가 부족하오.
자, 깔짝깔짝하는 거 무시하고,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
서두르시오.
잠깐만, 잠깐만, 너무 많이 들어갔다. 너무 많이 들어갔다. 자, 항상 중요한 게 제라툴이 순간적으로 제이나를 노렸을 때 지금 리리가 아래에 있어서 제이나가 좀 다칠 수가 있거든요. 그걸 우리가 신경을 조금 써줘야 돼요. 원래 근접 전사는 암살자들이 케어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아니, 전사가 신경 써주는 거예요. 암살자는. 또 전멸 써서 들어왔죠. 전멸이 쿨이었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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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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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주로 미스터건 용병탕 다 봤는데 이분이 멘탈가 하하하. 근데 제가 멘탈이 깨질 때가 한 번씩 있어요. 뭐냐면 고의로 던지시는 분들을 만났거나 아니면 제가 징글맞게 못할 때요.
오늘은 불파토스가
그때는 제가 여러분한테 얘기합니다. 여러분 정말 더럽게 못하죠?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쪽으로.
방금 그거 미니맵만 좀만 더 봤으면 살 수 있었는데 제가 부족했네요.
날 막을 수 없어.
시드 그분이 조금 저희 방에서 유명해졌는데 여러분 그렇다고 그분이 100% 잘못한 건 아니에요. 그분이 100% 잘못한 건 아닙니다. 만약 저희 팀이 조금만 더 잘했더라면 그분이 안 계셨어도 이길 수 있었어요. 그건 확실히 있어요. 100% 그분 잘못은 아닙니다. 이제 아군이었던 잘못도 있고 제 잘못도 있어요. 그분을 비방한 제 잘못도 있는 겁니다. 99%죠. 아유 뭐 그걸 굳이 우리 퍼센트까지는 하지 말고요. 우리 여러분, 예, 퍼센트까지는 하지 맙시다. 자, 같이 가져가자고. 자, 이제 슬슬 슬슬 돌려가신다가 아니라 이 진짜 제 진심이에요. 진짜 제 진심인데,
알겠어.
진짜 제 진심이에요. 그분이 100% 잘못한 건 아니에요. 무조건 그분 잘못이다라고 매도할 건 아니라고 봅니다. 팀 필업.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여러분들 채팅이 너무 격렬하신데 우리 그러지 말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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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미안해요. 죄송해요. 안 그럴게요. 아, 뭘 이렇게 하셔. 아, 이거 아쉽다. 좀만 더 비볐으면 될 것 같은데. 골픽하는 유저도 있었는데 그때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에서 웬만해서는 아예 못 쓸 픽은 없어요. 뭐 다른 쪽 옆 동네 게임처럼 몹쓸 픽, 뭐 고인 픽 이런 게 있는데 웬만해서는 히어로즈에서는 그런 거는 조금 드뭅니다. 그러니까 워낙 영웅들이 서로 카운터를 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좋은 영웅은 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카운터 유닛이 존재하고 카운터 운영법이 있어서 굳이 그렇게 그러실 필요는 없죠.
인도하시오. 날 막을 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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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서스한테 가던데? 아서스한테 가던데? 제라툴이? 자, 맞죠? 갔다고 했죠, 제가? 됐어, 됐어, 됐어. 안돼, 아서스, 아서스. 아서스! 아서스야, 내가 같이 가줄게. 아, 이거 안되겠다. 아, 이거 심레 먼저 뺏기겠는데?
물론
자, 백핑, 백핑, 백핑. 상대 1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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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 10인데 우리 한 명이 없어. 안 돼요. 자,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자, 그러면 저는 과감하게 포기하고 위로 올라갈게요.
꿈을 댈 없소.
아, 상대가 우두머리 가져갈라나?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여기 오는 거 보니까 아니다. 날 때려 꽂던지 말던지. 제라툴 있어요, 주변에. 신경도 안 씁니다.
서두르시오.
아, 슬로우.
모자라.
소냐 하는 게 없다. 전곡을 너무 잘 지르셔, 이분들이. 확실히 게임을 보시는 분들이 늘어나니까 제 전곡을 너무 잘 찌르시네. 오, 아서스. 아, 신드라고사 잘못 썼는데? 반대로 썼는데, 신드라고사?
서두르시오.
잠깐만, 레이너야, 어디 갈라고? 우리 같이 놀자, 같이. 우리 같이 놀아요. 어? 레오릭은 어쩌죠?
알겠소.
자, 여기 제라툴.
더 필요하다. 제대로 보여주시다.
아, 좀만 컨트롤 잘했으면 잡을 것 같기도 한데. 얌! 킬탈. 킬탈. 킬탈이다. 곧 약속에 둠빠따고 온다. 아직은 아닙니다.
인도
잠깐만, 아까 위에 레이너 있었지. 죄송해요. 참 자비가 없어요.
내 칼은 당신
레이너 참 자비가 없어. 방금 신드라고사 역주행은 당황해서 그런 걸 거예요. 아, 근데 이 신드라고사가 잘 맞았으면 또 이번 한타를 또 크게 이길 뻔 했는데 아쉽긴 아쉽네요.
뜻대로
근데 중요한 건 이데스나 한 소냐가 그럴 얘기를 한 처지는 아니라는 겁니다. 자, 경험치를 좀 챙기고요. 난전이 너무 많이 일어나는데?
이쪽으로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top 쪽에 가서 경험치 챙기실 때 꼭 이거 가져가세요. 신드라고사가 사군보다 좋은 경우가 있나요? 상대방이 뚜벅이가 많을 때입니다. 상대방이 뚜벅이들이 많을 때는 신드라고사가 진짜 게임을 터트립니다.
짓밟아줌.
개인적으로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원딜러가 어떤 거죠? 그 후반을 말아보면 레이너인데요. 켈타스의 살폭을 무시할 순 없습니다.
켈타스의 살폭을 무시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켈타스랑 레이너 두 개를 봅니다. 제일 좋은 원딜러. 이유는 제가 오늘 켈타스 영상을 하나 올렸거든요. 켈타스 마스터 할 수 있는 영상에다 올려놨는데 그거 보시면 왜 켈타스가 좋은지 정확하게 아실 거예요. 상대가 메이지 있을 때는 사군 안 가는 게 나아요. 맞습니다. 왜냐면 사자의 군대는 구울을 소환하고 그 구울을 섭취함으로써 탱킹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아 잠깐만, 나 좀 그만 물어주면 안 될까? 그런데 이제 메이지 같은 경우에는 그걸 다 녹여버리니까 그게 조금 압박이 심합니다. 유튜브에 올려놨습니다. 유튜브에 하여튼 최신 거예요. 제일 최신 거. 아 잠깐만, 우리 님들아, 우리 너무 자주 싸우지 말죠.
인정해.
잠깐만. 아 저게 안 죽어? 잠깐만, 그래도 나는 소냐. 거친 여자 소냐. 아 쓰라리라도 잡아야 되겠는데.
분노가
아 안돼. 아 도망칠걸. 구울이 눈보라 다 맞으면 맞죠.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살폭이 아서스한테 묻었는데 사자의 군대 구울이 컨트롤이 안 되거든요. 걔네가 옆에 있다가 살폭 다 먹고 다 터지고 난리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메이지 있을 때도 사자의 군대는 피하는 게 좋은데, 그렇다고 막상 피하면 또 탱킹이 안 되거든요, 아서스가.
이 용병들 쓸모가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솔직히 좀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아예 제이나 상대일 때는 제이나가 눈보라를 쓰고 난 다음에 사자의 군대를 써서 탱킹력을 극대로 올리는 컨트롤 하시는 분들 제가 봤어요.
끝없이 샘솟는 분노가 이끄는 대로.
어마어마하시더라고요, 진짜 그분은. 확실히 그분 플레이를 보면서 많은 걸 느꼈죠. 아 근데 잠깐만, 게임이 너무 너무 압박이 심한데?
이쪽으로.
잠시만요. 조금만 천천히 마음을 가다듬고. 잠시만요. 우리 쓰랄형 잠깐만. 쓰랄형 잠깐만. 아 이거 가져가려고 그런 거구나. 자, 제라툴이 있기 때문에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라툴이 은신하고 있는데 이거 보이고 있으면 큰일 나거든요.
알겠어.
위쪽에 리리랑 제이나가 있어서 까짓거 투사 캠프, 아니 투사 캠프란다. 공성 캠프 정도 줘도 별 의미 없어요.
영웅이라는 작자를
못 잡아요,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다 내려와야 잡을 수 있어요. 자, 천천히 진행하면 됩니다. 이 게임은 급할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 16레벨 맞춰가야죠. 자, 16 채팅 한번 칩니다. 아, 여기 열리냐? 오, 좋은 선택. 상대방이 저걸 팔려있을 때 신단에.
아이, 들켰다. 아이, 괜찮아, 무시해. 상대방 안 와. 자, 이러면 소냐 옆에 들어오면 니네 다 죽지. 아, 스턴. 자, 쓰랄은 잡을 수 있겠습니다. 방금 전에 5명이 다 안 왔는데 5대3 한타가 벌어졌죠. 그래서 게임이 터진 겁니다. 히오스 흥해서 이 방송도 흥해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지인분들에게 얘기를 하세요. 야, 이렇게 좋은 게임을 놔두고 왜 패드립과 욕설이 난무하는 그런 게임을 하고 있니? 그러지 말고 우리 같이 클린 클린한 이 게임을 해보지 않을래? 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제 영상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게임이 언제든지 역전을 할 수가 있고, 막상 1등급이라고는 최고 티어에 있는 사람도 플레이가 개판인 것을 보면서 아, 내가 후발주자지만 나도 최고 등급에 올라갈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게 해서 그분들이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에 들어오면서 또다시 입소문이 나고 입소문이 나고 입소문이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이 흥하게 되는 겁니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을 흥하게 할 수도 있고 이 게임을 이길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히오스의 진정한 매력. 잠깐만, 들어가기 조금 부담스러운데? 아, 잠깐 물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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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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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돌가죽 바로 강철신경, 강철신경. 됐어, 됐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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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그냥 죽게 놔두겠다.
자, 네, 소냐가 잘못했죠. 여러분, 소냐가 잘못한 겁니다. 이거 소냐가 잘못했고 상대방이 잘한 겁니다. 아군은 잘못이 없어요. 39살 주변에 이 게임을 할 사람이, 그러면 주변 지인분들의 뭐 조카라든지 아니면 뭐 조카라든지 아니면 아는 동생의 조카라든지 뭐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아직 10대나 20대인 친구들, 그분들에게도 얘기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시민님 게임은 터져야지만 터졌어요. 아직 하지만 이 성체가 밀렸어요. 그러니까 중앙에 있는 요새가 밀렸는데 그렇다고 해서 게임이 끝난 건 아니에요. 경험치도 비슷비슷하고 뭐 건물 상황도 비슷비슷하고 여전히 해볼만 합니다. 다 롤만 하더군요. 그러니까 리그 오브 레전드보다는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이 피지컬이 덜하거든요. 피지컬이. 그걸 이제 매력을 하는 거죠. 니네 CS 못 먹었다고 옆에 있는 서포터가 너 탓하는 거 보면서 멘탈이 터지지 않았니? 혹은 네가 서포터를 하고 있는데 원딜러가 CS를 못 먹어서 멘탈이 터지지 않았니? 이 게임은 그런 게 없는, 전혀 없는 정말 클린한 게임이니까 이 게임을 해보지 않을래? 라는 건 어떨까요? 그러니까 반응이 좀 안 좋죠. 하지만 확실히 아셔야 되는 게 처음에 롤 나왔을 때도 반응 진짜 안 좋았습니다. 북미에서도 한국에서도 초창기에 있는 반응 안 좋았어요. 시간이 지나가면서 좋아진 거예요. 거기에 우린 희망을 걸어야 됩니다.
일단 불작 게임 대부분이 아재들이라 상대도 피지컬이 구려요.
사원을 휘감는 소병들아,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그 나이 때 친구들은 실바 보고 애쉬 베꼈다던데요. 근데 여러분 확실히 아셔야 되는 게, 우리가 흔히 게임을 하다 보면 활 쏘는 후드 쓴 캐릭터 있잖아요.
요새를 잃었다.
그거는 전부 다 실바나스가 초창기입니다.
영웅들아,
활을 쏘는데 후드를 뒤집어 쓴 캐릭터는 실바나스가 다 처음이에요. 그렇다 하더라고요. 쓰랄이 누군지도 몰라. 그러면은 디아블로 3를 활용하면 안 될까? 요? 롤은 리그가 흥하면서 흥한 건가요? 아니요. 그러니까 원래 사람들이 그러니까 스타크래프트 같은 RTS 게임이나 FPS 게임이 주를 이뤘는데 AOS 게임은 게임이 쉽잖아요. 간단하고. 그러니까 다른 게임에 비해서 팀원들 역할도 있고 이제 그거에 필드를 받은 거죠.
이들의 전쟁으로 돌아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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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다래가 실바에서 긁어온 거임.
영웅이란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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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라툴, 제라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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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아, 20렙, 20렙.
성체를 파괴되었다.
아,
적들이 우리의 핵을 공격하고 있다.
상대방 선택이 너무 좋았다. 자, 앞에서 살짝 비벼주고 도망만 치면 되는데 됐습니다. 도망쳤으면 저도 같이 도망치도록 할게요. 카오스 자체가 해킹맥인데요. 다크레인저. 됐다, 됐다. 잠깐, 잠깐, 잠깐. 보통가. 큰일 나겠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네. 아하! 쓰랄은 잡았습니다. 아, 근데 레이너의 천공탄환이 돌아버렸네. 그렇죠. 기존의 AOS 게임 중에 비해 너무 쉽게 나왔죠. 롤이 확실히 그때 있었던 AOS 게임 중에서 굉장히 쉽게 나왔죠. 아, 그걸 왜 잘려? 아니죠. 우리가 지켜주지 못한 겁니다. 우리가 지켜주지 못한 거예요. 우리가 지켜주지 못한 겁니다. 아, 이러면 우두머리인데. 근데 성체가 두 개네? 해볼만 하네? 아직 해볼만 해요. 한방 필살 역전은 남아있어요. 한발 필살 역전은 남아있습니다, 아직. 잠깐만, 위쪽 시야를 좀 가져가야 되는데. 페류나 인성. 자, 페류나는 아서스가 필요하지 이 플레이어분은 페륜이 아닙니다. 잠깐만, 이거 잘하면 비벼볼만한데? 궁쿨 있나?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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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해볼만한데? 비벼볼만한데? 맞죠? 히어로즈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니깐요. 히오스는 쉬운 것 같은데 맵이랑 영웅 이해도가 높아야 하지 않음? 그러니까 히어로즈는 easy to hard master인데요. 그냥 간단하게 즐기기엔 좋은데 진짜 하이 클래스로 올라가려면 시간이 제법 걸립니다.
Easy to learn, hard to master 맞죠? 그거죠. 맵 이해도도 중요한데요. 대신 피지컬적인 요소가 거의 극단적으로 필요하지 않다라는 게 아주 강력한 장점이죠. 히오스가 가장 쉬운 것 같기만 AOS 중에서. 예, 상점도 없고
성체를 파괴했다.
생존도, 그러니까 상점도 없고 골드도 없고 좀 그런 것 때문에 일단 다른 게임에 비해서 아이템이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게 크죠. 아, 근데 이거 끝이 날라나? 끝이 나겠는데요? 그래서 Q스킬을 못 맞추는 겁니까? 그게 아니라, 아, 잠깐. 어? 제이나! 그렇지! 너의 분노!
짓궂기도
내가 막타를 치겠다. 훗훗훗.
난 이놈에게 버거운
오늘은 Q 잘 맞추시네요. 많은 분들이 저를 응원을 해주셔서 그런 거예요.
사람의 마음 이제 것이다.
역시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니까 이기네요.
내 생각이 바뀌기 전까지 이제 끝났다.
역시 많은 분들이 저를 응원을 해주시니까 응원에 힘입어서 이기게 되었습니다.
내 땅에서 나가.